믿기 어렵겠지만 이 영화는 일본에서 야심차게 만든 백설공주 실사화입니다. 무시무시한 마녀가 살고 있는 외딴성 하나. 마녀는 마법의 거울 안에 있는 요정을 불러냅니다.
いでよ。
거울 안에서 나타난 요정, 아니 요괴놈. 그리고 뻔뻔하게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쁜지 물어보는 양심도 없는 마녀. 거울 속 요괴는 마녀보다 예쁜 여자는 세상에 널리고 널렸다고 솔직하게 알려줍니다. 아니다, 절대 그럴 리가 없다며 다시 질문을 하는 뻔뻔한 마녀. 이런 말도 안 되는 질문이 귀찮은 요괴는 대충 마녀보다 예쁜 여성이 한 명 있다고 알려줍니다. 거울 속 요괴의 진솔한 대답에 빡치고만 마녀는 쫄따구를 불러서 거울을 박살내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미 이 요괴는 잽싸게 튀고 말았네요. 분노를 참지 못한 마녀는 아무 잘못 없는 쫄따구에게 화풀이를 합니다. 그리고 기분이 풀렸는지 난데없이 쳐웃다가 또 돌변해서 자기보다 예쁜 여자에게 독사과를 먹일 할머니로 변신을 합니다. 완벽한 자기의 변신이 만족스러웠는지 갑자기 쳐웃는 마녀. 감정의 기복이 심한 마녀의 이런 또라이 같은 모습에 쫄따구 놈은 아주 그냥 질려버리고 마네요. 일본 놈들은 백설공주를 왜 이따위로 만들어놨지? 한편 거울 속 요괴가 알려줬던 마녀보다 더 예쁜 여자는 신문사에서 일하는 기자였습니다.
プロレス ラーのフェニックスを知っていますよね。や めてもらっても いいかしら。
그녀는 다른 기자와 함께 프로레슬링 연습실에 찾아가서 취재를 하기로 합니다. 기자들이 왔다는 소리에 멋진 모습을 보이려는 레슬러들. 그런데 한 놈이 평소와 다르게 유독 개오바를 떱니다. 그냥 연습일 뿐인데 멋지게 보이고자 진심으로 상대방을 공격하는 노란 나시. 이에 빡친 레슬러는 기자고 나발이고 아주 그냥 습관적으로 반칙을 시도합니다.
やっぱりお かしいわ。
반칙을 하는 모습에 지가 흥분하고 마는 이 여성. 그녀는 난데없이 변신을 해서 이 경기에 끼어듭니다.
これ以上の反則はこの私が許さないわ。
아니, 가만히 취재나 할 것이지 지가 왜 감정이입을 해서 나대는 걸까요? 그리고 이 모습을 몰래 훔쳐보는 마녀. 이 영화 분명히 백설공주라 했는데 이제 이 둘은 이상한 자존심 싸움을 시작하게 됩니다. 레슬러를 도발하는 그녀, 그리고 똑같이 도발을 하는 레슬러. 그녀는 이런 레슬러의 모습이 가짜났는지 어이없는 모습으로 그를 상대해 줍니다. 사랑하는 사람들끼리만 한다는 깍지를 끼고 젖먹던 힘까지 쥐어짜는 레슬러. 하지만 그녀는 전혀 미동도 없네요.
정상적인 방법으론 안 되겠다 싶었는지 또 반칙을 하는 이 자식. 반칙에 빡치고만 그녀는 혼신의 힘을 다해 진심으로 레슬러를 뚜까 팹니다. 그런데 이때 나자빠진 레슬러를 이용해 먹으려는 마녀. 그렇게 레슬러는 초강력 special ultra dynamic 캡숑 스펙타클 full power를 가진 모습으로 변신을 합니다. 싸우는 곳이 실내라서 잊지 않고 마스크까지 착용하는 방역 수칙을 잘 지키는 레슬러. 하지만 주인공인 그녀는 이런 모습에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쫄지 않는 그녀의 당당한 모습에 마녀는 필살기를 시전. 그녀를 그대로 가둬버립니다. 이런 거 있으면 등장하자마자 쓸 것이지 왜 이제 와서 쓰는 걸까요? 마녀는 옴짝달싹 못하는 그녀에게서 미모를 빼앗기 시작합니다. 분명 백설공주라며 점점 개판으로 흘러가는 이 영화. 그렇게 마녀는 미모와 젊음을 얻게 됩니다. 누가 봐도 할머니로 변신하기 전이랑 똑같은데 지 스스로는 예뻐졌다고 착각을 하며 좋다고 쳐웃는 이때 기껏 변신시켜놓고 아무것도 안 해서 출연 분량이 없어진 레슬러가 빡쳐서 나타납니다. 이럴 거면 왜 변신을 시켰냐며 열받아서 마녀를 뚜까 패는 레슬러. 레슬러는 성형한 마녀의 코를 집중 공격합니다. 이 와중에 저 드럼통이 연기를 제일 잘하네요. 하도 쳐맞은 마녀는 이제 연기고 나발이고 진심으로 레슬러와 싸우기 시작합니다. 우리 동네 초딩들도 안 하는 근본이라곤 전혀 없는 막싸움을 선보이는 이들. <laughs> 아니, 대체 이게 뭐하는 짓거리일까요? 심지어 그녀는 깡통에 정강이를 찍히고 연기가 아닌 진심으로 아파합니다. 아니, 이런 거 있으면 진작에 쓰라고. 하지만 레슬러에게 중요한 건 감염병 예방을 위한 장갑과 실내 마스크 착용이었죠. 그리고 그녀의 성형한 코를 다시 한번 공략하는 자비가 없는 레슬러. 이러다가 또 성형을 해야 한다는 불안감에 휩싸인 쫄따구는 지 멋대로 마녀의 물건을 작동시킵니다. 그렇게 풀려나게 된 주인공의 그녀.
힘들어 죽겠는데 실내에서 그녀를 상대하고자 잊지 않고 마스크를 쓰는 착한 레슬러. 마스크 하나로 착한 이미지를 레슬러가 다 챙겨가자 명색이 주인공인데 뭐라도 보여줘야 하는 그녀는 감독의 힘을 빌려 자신의 몸에 CG를 입힙니다. 그리고 진심으로 레슬러를 상대하는 그녀. 그렇게 그녀는 아무 잘못 없는 레슬러를 없애버립니다. 정작 잘못한 것은 마녀인데 마녀는 살아남은 대신 성형한 코를 잃어버리고 그렇게 도망을 갑니다. 쫄따구 놈은 자기가 풀어줬다고 오지게 생색을 내고 이들과 한편이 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ありがとう。
아싸 가오리의 리뷰를 재밌게 잘 보셨나요? 백설공주로 시작해서 밑도 끝도 없는 전개를 선보인 이 작품은 2021년도에 제작된 마이티 허니 마녀 벨라파미가라는 영화입니다. 여주인공의 복장은 슈퍼걸이지만 저작권으로 인한 고소를 막기 위해서 주인공의 이름은 마이티 허니였고 마녀의 이름이 벨라파미가여서 이 작품의 제목이 마이티 허니 마녀 벨라파미가가 되었죠. 영화의 내용만큼이나 제목마저 근본이 없네요. 여주인공을 어디서 봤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녀의 이름은 카토 토모코, 일본 여성 아이돌 그룹 SKE48의 전 멤버였습니다. 적당히 예쁜 얼굴에 노래도 그럭저럭하며 춤도 어느 정도 추고 레슨도 항상 성실하게 나올 정도로 노력까지 겸하고 있어서 평판이 아주 좋은 아이돌이었죠. 하지만 그녀는 모든 능력치가 A급이 아닌 약간은 부족한 B를 찍은 것 같은 느낌으로 임팩트가 없었습니다. 분명히 귀엽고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노력가이지만 그녀가 뜨지 못한 최대 약점이 있는데 그건 바로 나이였습니다. 1987년생인 그녀는 아이돌치곤 비교적 나이가 많은 편이었죠. 사실 예쁘고 노래 잘하고 춤 잘 추는 나이가 어린 아이돌은 널리고 널렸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아이돌계의 이모라고 불리기도 했죠. 결국 특별한 한방이 없이 은퇴를 하게 되고 2015년 모델로 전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런 B급 특촬물도 여러 편 찍었는데 오히려 아이돌 당시 누리지 못한 인기를 특촬물 오타쿠들로부터 얻고 있습니다. 배우들의 연기보다 드럼통의 연기력이 제일 돋보인 영화, 이딴 걸 실사화랍시고 만들고 오타쿠들한테 엄청난 인기를 받은 영화 마이티 허니 마녀 벨라파미가 였습니다. 뭔 영화 제목을 이따위로 만들어놨지? 그럼 저의 리뷰를 보신 모든 분들이 행복하시길 바라며 저는 또 다른 재미난 작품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앗싸 가오리!